드라마를 찍고 있었는데 영화가 너무 하고 싶었고 아카데미 작품에 참여를 해본 적이 없어서 그런 기대도 있었고, 작품 안에 준호가 어, 이십 대 중반의 사회 초년생에서 겪는 돈 없어서 좀 인생도 서글프고 또 자리도 못 잡고 있고, 그러니까 또 연애도 하기 힘들어하고 하지만 자존심은 있고, 이런 갈등하는 모습들이 좀 공감이 됐고, 그리고 대사도 굉장히 좋았어요. 이렇게 툭툭 던지는 말인데 솔직 담백하게, 그러니까 평소에 제가 표현하지 못하는 부분들을 준호는 뭐 생각 앞, 앞뒤 안 가리고 표현하는 모습도 해보고 싶었고, 또 그런 연기도 전에 못 해봤기 때문에 해보고 싶었고, 그래서 예, 참여하게 됐습니다. 참 찌질한 거. 네. 근데 왜 찌질한지를 보여줘야 됐던 것 같아요. 전체적으로 영화 속에서 준호가 변하는 모습이 영화의 흐름이라고 생각했고, 가정 환경, 그리고 어떻게 살아왔는지, 직업, 친구들과의 관계, 그리고 은지를 만나는 그 과정, 또 은지와의 관계, 이런 모든 게, 어, 보시는 분들이 조금 본인의 어떤 속에 있는 모습 한 부분을 느낄 수 있을 만큼 현실감 있게 보여지길 바랬고, 그래서 그런 준호의 모습들이 적나라하게 보여졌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죠. 그리고 은지와의 호흡에 있어서 이 영화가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했기 때문에 이렇게 변해가는 과정을 그 장면 장면, 그리고 그 대사의 어, 이렇게 어떻게 보면 되게 가벼울 수도 있는 술자리 장면이라든지 조금 전형적인 장면일 수도 있지만, 그런 미묘한 게 쌓이고 쌓여서 나중에 엔딩을 좀 더 이렇게 더 어필할 수 있게끔 보여줘, 보여줘야겠다고 생각해서 그런 부분도 중요하게 생각했습니다. 어, 어느 한편에 어, 좀 지금 이십 대 혹은 과거를 돌이켜볼 수 있는 분들이 연애를 또 연애를 시작하시거나 망설이거나 이런 고민하신 분들에게 어떤, 어떤 감상을 줄 수 있는 영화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좀 좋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